오늘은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에스겔에게 환상을 보여주십니다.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데리고 예루살렘 안뜰로 들어가는데 거기에 하나님의 영광이 임해야 될 그 자리에 우상이 자리 잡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그리고 북쪽 제단문으로 들어갔는데 거기도 역시 하나님의 영광이 임해야 될 그 자리에 우상이 자리 잡고 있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. 그리고 하나 더 들어갑니다. 그리고 뜰 문에 들어갔는데 거기에 담이 있고 구멍이 있는 거예요. 근데 하나님께서 그 담구멍을 헐어버려라 라고 이야기해서 담을 헐어버렸더니 그 안에 칠십 명의 장로들이 각종 우상들을 섬기고 우상의 그림이 있는 것들이 보여진다라는 거죠. 이렇게 오늘 팔 장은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성, 성전 안쪽으로 점점 하나씩 하나씩 깊이 들어가세요. 그런데 들어갈 때마다 점점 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증한 행동을 하는 것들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. 참 재밌죠? 깊이 들어가면 깊이 들어갈수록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증한 행동을 하는 것들이 더 진하게 보여지는 거죠. 저는 이것을 통해서 어떤 생각을 했냐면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들을 알고 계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왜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점점 한꺼풀 한꺼풀 벗겨내듯이 안쪽으로 깊이 깊이 에스겔을 데리고 들어가실까요? 저렇게 깊이 들어가면 하나님이 나를 보지 못하겠지? 우리가 무슨 짓을 해도 모르겠지? 라고 하는 그 마음을 하나님께서 깨버리고 싶으신 거죠. 그래서 나는 네가 아무리 깊이 들어가고 아무리 더 낮은 곳으로 내려간다 할지라도 아무리 짙은 어둠 속에 네가 숨어 있는다 할지라도 나는 너를 다 안다. 네가 무엇을 하는지 다 안다. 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오늘 보여주고 싶어 하시는 겁니다. 그런데 그 깊은 곳에 숨어 있는 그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뭘 하고 있습니까? 하나같이 가증한 일을 하고 있는 것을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세요. 그래서 너희들은 징계 가운데 갈 수밖에 없다. 내가 분노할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를 하나님께서 오늘 보여주고 계시는 겁니다. 그래서 오늘 우리가 나누고 싶은 것은 하나님은 우리의 깊은 곳까지도 이미 다 알고 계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오늘 믿었으면 좋겠습니다. 내가 아무리 겹겹이 나 자신을 둘러싸고 아무도 모르는 그 어둠 침침한 곳에 나 혼자 숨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내 마음과 내가 하는 행동과 나의 모든 것들을 하나님은 다 지켜보고 계시고 다 알고 계신다라는 것. 내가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 내가 나의 미래, 나의 과거, 나의 깊은 곳에 있는 내 소원까지도 다 알고 계신다. 이것이 어쩌면 두렵기도 하겠지만 여러분 이것이 소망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내가 새벽 날개 치며 저 바다 끝에 거할지라도 거기서도 주님은 계십니다. 주님의 눈에 우리가 숨기지 못할 것입니다. 그만큼 온 천지를 다 주관하고 계시는 주님께서 내가 어느 곳에 숨어있고 어두운 곳에 내가 쭈그리고 있다 할지라도 그곳에서도 주님은 나의 마음을 아시고 나의 행동을 다 지켜보시고 또 나를 이끌어내시고 나를 고치기 원하시는 그 하나님이 바로 우리의 하나님이라는 사실. 오늘도 하나님은 여러분이 어디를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여러분이 깊은 곳에서 아무도 없는 곳에서 이제는 아무도 안 보겠지라고 생각해서 하는 그 일조차도 하나님은 다 지켜보고 계십니다. 여러분을 지켜보시는 그 하나님 앞에 우리가 정결한 자로 살기를 원합니다. 모든 것들을 다 보시는 하나님 앞에 하나님, 내가 혼자 있을 때라도 어디에 있을 때라도 하나님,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보고 계시니 내가 정결한 삶을 살기로 작정하고 그렇게 노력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십시오. 오늘 이것이 우리의 기도가 되고 또한 찬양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찬양하겠습니다.
주의 신을 내가 떠나 어디로 피하리까? 주는 모든 것 아시오니 어디로 다니리까? 내가 새벽 날개 치며 저 바다 끝에 거해도 어둠도 숨기지 못하리라. 주님의 손이 날 인도해. 주님은 내 모든 것을 지으신 분이시니 주님의 위대하심을 내가 고백하리라. 주의 신을 내가 떠나 어디로 피하리까?
주는 모든 것 아시오니 어디로 다니리까? 내가 새벽 날개치며 저 바다 끝에 거해도 어둠도 숨기지 못하리라. 주님의 손이 날 인도해.
나의 모든 것들을 알고 계시고 내 마음속 깊은 곳에 있는 그 어둠까지도 다 알고 계시는 주님, 그 주님께서 선하신 하나님이시기에 우리가 주님을 찬양하고 기뻐합니다. 내가 저 깊은 어둠 속 깊은 곳에 있다 할지라도, 또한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걸어간다 할지라도 나의 마음과 나의 행동을 다 지켜보시는 주님께서 우리를 정결케 하시고 우리를 다스리시며 우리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인생으로 이끌어 나가실 것을 믿고 또한 감사드립니다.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 아무도 나를 보지 않을 그 순간에서라도 주님께서 나를 바라보시고 나의 모든 행동을 아신다라는 하나님 그 마음 가지고 언제나 코람데오의 삶으로 하나님의 앞에서 생활하는 것 같은 신실함과 진실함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. 그렇게 일하실 주님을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